안녕하세요. 건강을 선물하는 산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선물은 유튜브를 검색하면 최고의 복근이라고 알려주는 레그 레이즈라는 운동이 과연 최고인지 아니면 최악인지 해부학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복부 주변 근육이 어떻게 생겼는지 같이 보실까요?
자, 그럼 먼저 복부 근육들은 복직근과 외복사근, 그리고 안쪽에 내복사근과 복횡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이렇게 위쪽에 부착되어 있는 곳이 서로 약간은 다르지만 골반에 부착되어 있는 건 비슷해서 다 설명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오늘은 대표적으로 복직근에 대해 해부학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복직근은 이렇게 5에서 7 늑연골에 시작돼서 치골에 부착되어 있는 근육입니다. 자, 그래서 굴곡, 즉 몸을 구부리는 기능을 하는 근육으로 크런치처럼 가슴이 골반에 가깝게 구부리거나 아니면 골반이 가슴 쪽으로 당겨져야 수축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레그 레이즈는 이렇게 해야 복근이 제대로 운동이 되는 거겠죠. 그런데 자, 레그레이즈 운동은 여기서가 아닌 이 아래 구간으로 다리를 내렸다 당겼다 하기 때문에 복근 운동보다는 오히려 허리에 부담을 주는 자세예요. 자, 그러다 보니 레그레이즈 운동을 검색하면 이렇게 허리 통증이 연관 검색에 많이 따라다니는 거죠. 자, 그래서 결론은 레그 레이즈는 해부학적으로 봤을 때는 최고가 아니라 최악의 복근 운동이자 허리를 망가뜨리는 운동입니다.
Check.
자, 세상에 나쁜 운동은 없어요. 누가 어떻게 알려주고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약이 될 수 있고 독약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산타 아저씨가 우리 헬린이들에게 허리가 망가지지 않는 운동 팁과 복근 운동 루틴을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레그 레이즈의 팁은 이렇게 다리만 내리지 말고 이 구간으로 위에서 해보세요. 자, 그러면 허리 통증도 없고 복근을 더 효과적으로 강화할 수 있어요. 자, 재활 교정 전문가들만 알고 있는 최고의 복근 운동 루틴은 위에 추천 영상으로 준비했으니 딱 5분만 따라해보세요. 허리 통증 있는 사람도 통증이 완화되면서 복근 운동까지 가능하니 복근 운동할 때마다 목, 허리 통증에 시달렸다면 이제 홈케어 PT로 바꾸세요. 자, 그럼 레그 레이즈의 불편한 진실은 여기까지.
의대 출신 교수와 재활운동 전문가, 작업치료사가 함께합니다.